자, 이거는 머위꽃이에요. 이 머위꽃을, 이 머위꽃을 잘 안 먹어. 사람들이 다 이거 떼어내고 안 먹거든요. 차로도 끓여 먹고 좋은데, 어, 이걸 여러 가지 그 효능이 좋은데 뭐가 좋냐면 감기, 뭐 기관지 이런 거 다 좋아요. 근데 이거는 이 머위꽃은 그 정력제라고도 해서 엄청 좋아해요. 이게 그 사람들 면역력을 높여줘요. 어, 이것으로 데쳐서 초, 요즘 뭐 상큼한 초고추장에다 찍어 먹으면 아주 좋아요. 된장에다 무쳐 먹어도 좋지만 상큼한 초고추장에 찍으면 아주 좋습니다. 자, 오늘은 어, 머위대, 여러분들이 머위대만 드셔봤지 머위대 꽃은 잘 안 드시죠? 뭐 말려서 차정도 하는데 봄에 기관지나 천식, 감기 아주 좋아요. 그리고 이게 면역력을 높여준답니다. 그리고 이거 막 올라온 봉우리가 정력제라고 또 말린 사람들이 많아요. 이제 이렇게 하고 이제 들어갈 양념이에요. 참기름, 식초, 또 사탕수수 조청, 고추장 들어가야 되고, 생강가루 말려서 어, 아니 쪄서 말려서 볶아놓은 생강가루, 이거는 우리 집 마블배가루, 견과류, 된장, 마늘 다진 거, 이제 이렇게 뭐 풋고추랑 고추, 뭐 파프리카 집에 있는 것들이 들어갈 거예요. 아셨죠? 우리 한번 맛있는, 맛있고 건강한, 또 봄에 춘곤증을 없애주는 이 머위대 꽃대를, 꽃을 한번 맛있게 오늘 해 먹을까요? 머위대 꽃, 이렇게 봉우리 이렇게 막 맛있을 때는 이렇게 막 피어오른 거, 이게 쌓여 있어도 이렇게 쌓여 있는 것도 아주 좋아요. 자, 이제 이걸 팔팔 끓은 물에다가 데칠 거예요.
어, 예를 들어서 미나리 같은 경우는 살짝만 데쳐도 되지만 이건 좀 쓴맛이 강하니까 쓴맛이 있어요. 어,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물이 보글보글 끓어올릴 때까지 삶으셔야 돼요. 보면 물이 뽀글뽀글 올라와요. 자, 이렇게 끓어올리기 시작해요. 끓어올리기 시작한 다음 일 분간을 더 삶았어요. 예, 일 분에서 삼 분 사이에 끓여, 더 끓여주면 좋아요. 근데 너무 이게 너무 끓여도 안 돼요. 자, 그럼 이제 이것을 건집니다. 찬물에다 바로 넣어서 찌 헹궈야 돼요. 한 깨끗이 이게 흔, 막 흔들어서 씻어줘야 돼. 왜냐하면 이 사이에 비가 와서 어 뭐 흙들이 들어가 있어. 모래 같은 거. 한 번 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무치개 이런 것이 들어가면 색깔도 좋고 보기도 좋고 맛도 있고. 물기를 짜서 자, 여기에 고추장을 한 숟갈 넣습니다. 그리고 된장도 넣어야 돼요. 된장도 좀 넣어야 맛있어요. 그리고 고추장, 된장, 또 이건 한 가지를 다시 이거 넣는데 두 가지 넣으세요. 이거는 사과 갈아 놓은 거, 요거는 호박, 단호박 쪄놓은 거예요. 단호박 삶아놓은 거거든요. 머위대꽃이 좀 쓴맛이 있는데 이거 들어가면 맛있어요. 달고 맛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는 뭐 설탕이 뭐 그런 건 안 들어갑니다. 그러면 이게 중후한 맛이 나와요.
생강 쪄서 말려놓은 거 한 꼬지만 넣어야 돼요. 봄에는 우리가 생강 먹어주면 좋겠죠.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감기에도 좋고. 그러니까 여기에 마늘이 좀 들어가야 돼요. 마늘도 간 갈아놓은 다져놓은 마늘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고, 자, 여기에 중요한 것이 또 들어가야 돼요. 여기는 식초가 들어가야 돼요. 식초 한 숟갈 넣어보고, 이거 감식초예요. 음, 이제 덜 시다 싶으면 더 넣으면 되고요. 우리가 사탕수수 조청을 만들어 놓은 거 있어요. 그걸 우리가 넣어요. 조금만 넣어봅시다. 요래 요래 하고, 여기에 빨 홍고추, 청고추, 마늘을 넣어서 또 우리 견과류를 넣고 조물조물 묻혀줘야 돼요. 왜 이 양념을 묻히냐면 생거라서 흡수가 안 돼요. 그러면 얘들이 겉돌아요. 나물을 해놓으면 겉돌아. 그러니까 겉돌지 않게 먼저 이거 이렇게 묻혀줘야 돼요. 어, 홍고추, 청고추, 어, 풋마늘은 꼭 이 나무 양념에다 묻혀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이렇게 에, 짜서 이렇게 천에다 놔두면 물기가 잘 빠져요. 제가 항상 그랬죠. 어, 그 화학조미료를 안 넣을 때는 꼭 물기가 안 들어가야 맛있다고요. 항상 물기가 안 들어가야 돼요. 그래서 여기다가 이걸 이제 넣는 거예요. 이렇게 딱 넣어서 주물 털듯이 가만히 가만히 조물조물, 주물럭주물럭이 아니라 조물조물입니다. 골고루 조물조물, 주물럭주물럭이 아니라 조물조물조물. 그래갖고 이 사이사이 간이 다 배어 들어가게 하세요. 쓴맛이 나면서 단맛까지 나요. 맛있는데 고추장이 조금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색깔 보니까 딱 그런가?
간은 자기들 구미에 따라 맞추면 돼요. 뭐 몇 그램에 몇 스푼이 들어가냐, 그거는 그 어느 집이나 된장 그 염도가 있을 것이고 고추장 염도가 있어요. 또 식초도 마찬가지고. 근데 몇 스푼 몇 스푼 그거는 글쎄요, 저는 그렇게 안 배웠어요. 손맛이죠. 여러 번 해보면 느낌을 알아요. 간. 그지만 또 저 레시피 짠 것도 유튜브에 올라가 있어요. 그리고 마지막에 참기름을 조금 넣어줘야 돼요. 참기름을 조금 넣어주면, 식초 들어갔는데 참기름 들어가냐, 풍미가 더 있어요. 자,
음, 음,
쓴가?
음. 안 쓰네요.
음, 향,
음.
쓴 향은 올라와.
머위 입, 입에 있는 그 씁쓸한 맛이 나.
음, 근데 꽃은 안 써.
음,
자, 꽃만 먹어볼란다. 이거 이파리 안 하고 꽃만 먹으면 그 쓴맛이 없어져 또. 그렇지.
음.
이 꽃만 똑 따서면 전혀 안 써요.
꽃은 안 쓰네요.
항상 나는 쓴 걸 좋아하니까.
음. 아, 입이 썼구나.
응,
꽃은 안 써요. 음, 맛있습니다.
응,
맛있어요. 입맛이 살아나네.
그래, 그래. 자, 머위 꽃이 이렇게 위로 싹 올라와서 핀 것도 있고 지금 이게 막 올라온 것도 있어요. 근데 이거에 이것도 아주 맛이 좋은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이 쓴 걸 싫어하신 분들은 이걸 잘라내고, 이거는 잘라서 그냥 차로 말려서, 쪄서 말려서 차로 하셔도 되고, 이렇게 이걸 다 떼어내세요. 떼어내시고 이 꽃만 데쳐서 무치면 안 써요. 맛있어요. 아셨죠? 근데 약은 이것도 되니까요. 예, 여기는 기관지 천식 뭐 동의보감에 그렇게 돼 있어요. 그냥 대표적인 것만 기관지 천식 이런 게 좋게, 어찌겠어요. 코로나도 좋겠죠. 코로나가 뭐예요? 감기예요. 호흡기 질환이에요. 음, 좀 너무 너무 그냥 슈퍼 큰 감기의 뭐 바이러스일 뿐이에요. 바이러스냐?
네.
음, 바이러스 뿐이에요.
그러니까 그걸 이겨내려면 마늘, 파, 어, 뭐 이런 새콤달콤한 이런 것들을 많이 뭐 드시면 좋아요. 저는 감기 오면 큰 사건 나요. 감기 한번 오면 저는 일 년을 앓아 누워야 돼요. 어, 기능 자체가 내가 안 좋으니까 그래서 굉장히 조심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머위대 꽃을 다들 안 먹고 버린 게 아까워서, 아까운 걸 너무 아까워서 내가 이걸, 근데 이거 판매도 안 하고, 어, 판매도 안 하고 이것들을, 이걸 꽃을 따 버려야, 어, 머위대가 이렇게 잘 자란다고, 어, 이렇게 할머니들이 다 따더라고요. 그래서 아까워서 내가 이렇게 무쳐 먹었어요. 이렇게 좋은 것을 왜 버립니까? 그리고 먹습니다. 이거나 옛날에 그 한방에서는 이걸 아주 애지중지했어요. 예, 감사합니다. 오늘 또 건강한 음식으로 여러분 뵙고 또, 또 다음에도 또 건강한 음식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 음, 건강한 하루 되시고 건강한 밤 되십시오.
예.
예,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